이 집을 명물로 만든 신의 한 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신의 한 수는요.
음.
아, 맛있는 걸 먹으면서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재료?
아, 맞아.
그 치자하고 유자는, 유자는 정말 어머니께서 직접 그 특허 출원까지 하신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얼마나 이게 특별합니까? 그러면 어, 예리 씨가 생각하는 어, 그 비법 신의 한 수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이 남해 특산물이 골고루 들어간 찐빵인데 그중에서 특히 팥이 신의 한 수 같습니다.
네. 아, 정말요?
네.
파티?
팥이 다른 곳과 달라요. 또 직접 정성 들여서 직접 쏘으신 거잖아요.
야. 네네네.
어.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습니다. 뭘 준비하셨죠? 예!
짜잔! <laughs> 저희가 직접 만들어보고 먹어봤잖아요. 진짜 명물로 인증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골 장터 시즌 투에서 명물 인증! 예! 인증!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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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아, 뜨거, 뜨거,
인증합니다. <laughs> 아, 저는 이제 시장에 와서 이렇게 음식 먹으면 이렇게 어머니들 손맛이랑 이런 이제 인정 이런 것도 너무 좋지만요.
예.
이게 정말 산 증인으로 이제 시장에 아니면 우리나라의 역사와 전통도 함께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 전통시장이 너무 좋은 것
예, 그런
아, 정말.
같아요. 음.
아이고 해서 고맙습니다.
네, 너무 설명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네.
아니, 그냥 얼굴에 덕이 그냥 떡떡 붙으셨네.
<laughs> 너무 맛있어요.
<laughs> 자, 이거 보세요. 이 콩죽 한 그릇에 인생이 담겨 있어요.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다 만드는 거 봤는데요. 진짜 명물로 인증합니다.
정말.
남해 오셔서 콩죽 안 드시고 가시면 섭섭할 거예요. 오늘 명물로 인증합니다.
인증! 인증합니다!
인증합니다.
인증!
인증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어머니 최고.
최고야!
<laughs>
자, 예리 씨.
네.
자, 우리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잖아요.
네.
명물로서 소문이 날 수밖에 없었던 신의 한 수는 무엇일까요?
음. 음, 너무 많지만 이 청정한 바다의 이 수산물과 제철의 농산물들.
네. 네네네.
맞죠? 이 완전 건강한 밥상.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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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자, 제가 생각하는 신의 한 수는요, 지금 뭐 음식 뭐 이렇게 정말 어, 양념의 어떤 그런 맛도 있지만 어머님께서 정말 이런 아름다운 마음, 정말 기부도 많이 하시고 동네 주민들도 사랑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이 묻어나는 우리 어머님의 손맛!
네. 음. 네.
이것이 바로 신의 한 수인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 맞아요.
그래서 이곳을 남해 명, 아니 대한민국의 명물로 인정합니다.
인정합니다.
예, 어머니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정말 아 정말 너무 맛있어. 예, 예. 아 진짜요.
남해의 맛과 정을 모두 느낄 수 있는 이곳 남해 전통시장. 다음 주는 또 어떤 이야기와 어떤 삶의 현장이 기다리고 있을지 마음의 고향 시골장터 시즌 투 장터 탐방은 계속됩니다.
Real T V.